반갑습니다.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입니다. 오늘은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이 사랑의 콜센터에서 부른 천 개의 바람되어라는 곡을 분석하고자 합니다. 이 천 개의 바람되어라는 곡은요, 난이도도 높지만 이 곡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굉장히 무겁고 깊기 때문에 부르는 가창자들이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곡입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이 이 천 개의 바람되어라는 곡을 너무나 훌륭하게 듀엣으로 잘 소화해줬어요. 임영웅 씨는 부모의 마음으로 불러준 것 같고 정동원 군은 자녀의 마음으로 이 곡을 표현한 것 같았어요. 그래서 두 사람의 무대가 너무나 감동적이었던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자, 지금부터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이 부르는 천 개의 바람되어 들어보시면서 분석 리뷰해보겠습니다. 우선 두 사람의 의상이 너무나 아름답죠. 마치 하늘나라에서 노래하는 그러한 모습이 연상되네요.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사진 앞에서 울지 마요.
정동원 군은요, 타고난 음악성이 있어요. 여러분, 어린 아이들이 성인에 비해서 노래를 못하는 이유를 아십니까? 바로 살아온 삶이 짧아서입니다. 이 말의 의미는요, 예술은 살아온 시간을 투영합니다. 이 사람이 얼마만큼 힘들었냐에 따라서 슬픈 표현을 하는 것이 깊어지고요. 이 사람이 얼마만큼 기뻐봤냐에 따라서 기쁨 표현의 깊이가 달라집니다. 그런데 정동원 군은 타고난 음악성이 있어요. 제가 천 개의 바람되어라는 곡을 분석하기 위해서 정동원 군이 부른 노래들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런데 정동원 군은요, 타고난 음악성과 타인을 감동시키는 힘이 있어요. 그래서 나이는 어리지만 음악성만큼은 최고라고 말을 하고 싶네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나는 그곳에 없어요.
정동원 군도 이 곡의 의미를 알고 부르는 것 같죠. 다른 노래와 다르게 조금 더 진지하고 차분하게 노래를 불러주네요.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 나는 잠들어 있지 않아요.
이 부분도 너무나 좋았어요. 나는 잠들어 있지 할 때 비브라토를 살짝 섞어주고 안아요를 표현할 때도 끝부분에 비브라토를 섞어서 음악을 한층 살려주고 있네요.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 제발 날 위해 울지 말아요.
정동원 군은 박자감도 너무나 훌륭해요.
나는 천 개의 바람, 나는 천 개의 바람
정동원 군이 앞에서 자녀의 마음으로 이 곡을 불러줬다면 임영웅 씨는 부모의 마음으로 이 곡을 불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두 사람의 케미가 너무나 잘 맞죠?
개의 바람이 되었죠. 개의 바람이 되었죠.
와우, 임영웅 씨는요, 호흡이 너무나 좋아요. 사실 저러한 호흡은요, 성악에서 많이 쓰이는 호흡이기도 합니다. 목과 성대 주변근의 텐션은 풀어주면서 호흡근들의 텐션을 높이며 표현해줘야 저러한 표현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저런 모습을 표현해줄 때, 아, 임영웅 씨는 이 호흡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깊은 사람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것이죠.
더 넓은 하늘 위를, 더 넓은 하늘 위를
자, 제가 임영웅 씨를 굉장히 높게 사는 이유 중 하나가 중고음이 나왔을 때 절대로 힘든 표정을 짓지 않아요. 물론 표정을 짓는다고 해서 나쁜 건 아닙니다. 오히려 표정을 지어줌으로써 음악 표현이 더 되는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임영웅 씨가 저렇게 편안한 표정으로 노래를 불러줄 때 대중들이 임영웅 씨 노래에 집중할 수 있는 에너지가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자유롭게 날고 있죠. 자유롭게 날고 있죠.
가을에 곡식들을 비추는 가을에 곡식들을 비추는
정동원 군은요, 앞으로의 미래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중학생의 나이에 이러한 음악 표현을 해주는데 정동원 군이 세월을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은 일들을 겪으면서 익어가는 그 음악성이 너무나 기대가 돼요. 그리고 저렇게 어린 나이에 큰 무대에 서보는 경험은요, 돈으로도 살 수 없는 경험입니다. 가수들에게 가장 중요한 경험은 무대 경험이에요. 그런데 정동원 군은 저렇게 어린 나이에서부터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무대 경험들을 쌓잖아요. 이것은 가수에게 엄청난 재산이 되어줄 겁니다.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따사로운 빛이 될게요.
발성도요, 굉장히 자연스러워요. 성악에서는 저렇게 자연스러운 발성을 벨칸토라고 말을 해요. 정동원 군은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말하듯이 이야기하듯이, 그래서 가사 한 소절 한 소절이 정확하게 전달이 되고 있네요.
집엔 종달새 되어 아침엔 종달새 되어
와우, 두 사람의 화음이 너무나 아름답죠. 가사도 너무나 아름답지 않나요? 아침엔 종달새 되어. 가사의 깊이가 너무나 깊고 가사의 표현이 지치고 아픈 우리의 마음을 위로해주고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임영웅 씨의 화음입니다. 저는 여기에서 임영웅 씨의 배려심을 봤습니다. 여러분, 멜로디를 부르고 있는 사람이 쉬울까요? 아니면 그 위에 화음을 넣는 사람이 쉬울까요? 네, 맞습니다. 멜로디를 부르는 사람은요, 비교적 쉽습니다. 그러나 화음을 넣어주는 사람은요, 노래를 부를 때 더욱더 많은 연습으로 정확한 음정을 익혀야 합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정동원 군을 많이 배려하고 아끼는 점이 여기에서 드러나네요.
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든 당신을 깨워줄게요.
서로 눈빛을 주고받는 두 사람의 모습이 너무나 아름답죠.
어둠 속에 별 되어, 어둠 속에 별 되어
그리고 정동원 군의 음정도 너무나 좋아요. 여러분, 화음을 넣는 사람도 어렵지만 멜로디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주면서 부르는 가창자도요, 음정 연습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음정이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정동원 군의 음정이 흔들리지 않아요. 여기에서 볼 수 있는 정동원 군의 장점은요, 청음이 너무나 잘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노래는요, 듣는 것에서 시작입니다. 듣지 못하면요, 음정이 틀리게 되어 있습니다. 박자가 엇나가게 되어 있어요. 즉 불협화음이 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정동원 군은 아주 정확한 음정과 아름다운 노래로 우리에게 감동을 주고 있네요.
당신을 지켜줄게요. 나는 천 개의 바람, 나는 천 개의 바람.
자, 지금까지 잔잔하던 음악이 느낌이 살짝 변하죠. 몰아치는 느낌으로 변하죠. 이럴 때의 가창자들은요, 이 음악의 느낌을 그대로 타줘야 돼요. 그래야 음악이 불협화음 나지 않고 듣는 사람들에게 더욱더 큰 감동으로 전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두 사람이 부르는 가창의 에너지를 높여주고 있어요. 임영웅 씨의 화음도 조금 더 에너지를 실을 수 있는 음정으로 변했죠.
개의 바람이었죠. 개의
와우, 이 부분도 너무나 좋았어요. 두 사람이 눈빛으로 사인을 주고받으면서요, 음악을 맞춰가는 모습이 너무나 좋았고요. 임영웅 씨의 화음도 너무나 훌륭했어요.
자유롭게 날고 있죠. 자유롭게 날고 있죠.
임영웅 씨의 음정이 굉장히 좋네요. 사실 변성기가 지나지 않은 아이의 음성에 화음을 쌓는 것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듣는 귀가 좋지 않거나 음정 공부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다면 변성기 전 아이의 목소리에 화음을 맞추는 건 비교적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런데 임영웅 씨가 정확한 음정으로 화음을 넣어주고 있네요.
넓은 하늘 위, 넓은 하늘 위,
여러분, 정동원 군처럼 무대에서 저렇게 자연스러운 중학생을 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손에 꼽을 것 같아요. 정동원 군을 보면서 아, 천재들은 어린 시절부터 저런 모습이 나오는구나 라고 알아가고 있어요.
자유롭게 날고, 자유롭게 날고.
임영웅 씨의 발성을 지금 보게 되면요, 지금까지 쓰지 않은 발성을 또 쓰죠. 굉장히 클래식 보컬에 가까운 뮤지컬 발성과 성악 발성에 가까운 소리를 내고 있어요. 비강 울림과 구강 울림을 강화시켜줘서 화음을 넣는 음정이 정확하게 들릴 수 있도록 지금까지와 써왔던 발성이 아닌 새로운 발성을 써주고 있네요. 이 또한 임영웅 씨가 평소에 발성에 대해서 얼마나 연구하는지 알 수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임영웅 씨와 정동원 군이 부른 천 개의 바람이 되어라는 무대가 끝이 나는데요. 정말 강한 여운이 남는 무대였습니다. 오늘 무대에서 제가 보는 포인트는요. 우선 정동원 군은 지금도 너무나 훌륭한 노래를 우리에게 선물을 해주고 있지만 앞으로가 더욱더 기대가 됩니다. 지금처럼 돈으로도 살 수 없는 무대 경험과 저렇게 훌륭한 가수들의 동료로 성장해준다면 정동원 군의 가능성은요, 기대 이상이 될 겁니다. 그리고 오늘 임영웅 씨의 모습은요, 정말 부모의 마음으로 이 노래를 표현해 주었고, 본인이 멜로디를 부르지 않고 정동원 군의 노래를 맞추어 주면서 그 위에 아름다운 화성을 쌓아줬죠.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임영웅 씨의 인성을 알 수 있는 거예요. 배려하고 아껴주고 본인을 나타내기보다는 같이 가는 모습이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이 천 개의 바람되어라는 곡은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 않아도요, 정말 가슴 아픈 분들에게 많은 위로를 주었던 곡입니다. 또한 지금도 많은 분들에게 위로를 해주고 있는 곡이기도 하죠. 하지만 부르는 가창자는요, 굉장히 부담스러운 곡이기도 합니다. 많은 의미를 가지고 있는 곡이기 때문에 자칫 음악을 잘못 표현했다거나 잘 부르지 못했을 경우에는 많은 질책을 받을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오늘 두 사람의 무대, 정동원 군과 임영웅 씨의 무대는 책잡을 거 없이 너무나 훌륭한 무대였습니다. 이 무대로 많은 사람들이 위로받았을 거라 확신합니다. 오늘도 정동원 군과 임영웅 씨 노래에 감동을 받은 제이보컬 엔터테인먼트 김규남 대표였습니다. 행복하세요.